안녕하세요. 꽃사랑하얀목련입니다. 여기는 아직 된서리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그저께 날이 굉장히 추웠죠. 그래서 꽃들이 냉해를 조금 입었습니다. 다가오는 토요일은 다시 영하권으로 떨어진다고 하니까 월동 준비를 전부 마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월동 준비하시느라 굉장히 바쁘시죠? 여름에 삽목에서 심은 청화쑥부쟁이가 이제 꽃을 활짝 피워주고 있네요. 뒤뜰에 청화쑥부쟁이가 있는데요. 그것을 잘라다가 삽목을 하였더니 지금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어납니다. 다른 분들 정원에는 벌써 청화쑥부쟁이가 활짝 피었더라고요. 저희 집은 이제 피어나기 시작하네요. 작년에 사다 심은 폼폼국화인데요. 이 폼폼국화는 변이가 살짝 온 것 같습니다. 국화도 이렇게 변이가 오나 보네요. 작년에 제가 네 가지를 사서 심었습니다. 흰색, 크림색, 형광색, 노란색 이렇게 폼폼국화 네 가지를 사다 심었는데요. 이 아이는 변이가 살짝 온 것 같아요. 흰색인 것 같은데 보니까 중앙에 분홍빛이 살짝 물드네요. 아직 피어나는 중이어서 폼폼으로 완전히 바뀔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음, 변이가 오기는 확실히 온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크림 색깔 폼폼인데요. 이 아이도 폼폼 형태로 완전히 바뀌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폼폼 형태가 안 되어 있죠. 음, 제가 폼폼형 국화를 참 좋아하는데요. 이왕이면 폼폼 형태의 국화가 더 예쁘겠죠. 아, 그러길 바라봅니다. 이 아이는 노란색 폼폼 국화입니다. 이 아이도 폼폼 국화로 변할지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지금 색상은 이 아이는 똑같이 피어난 것 같습니다. 시간을 두고 조금 기다려 볼게요.
이 아이는 형광색 폼폼국화예요. 이 아이도 피기를 간절히 한번 바라봅니다. 작년에 굉장히 예뻤습니다. 그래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꼭 피워주길 바라봅니다. 따사로운 가을 햇빛을 맞고 가자니아도 이렇게 한두 송이씩 피워줍니다. 월동을 전부 다 마쳤어요. 이제 실내로 들어가기 바로 직전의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겨울 동안 실내에서 월동을 할 거예요. 날이 굉장히 추웠는데도 불구하고 이 아이는 서리를 맞지 않았네요. 이곳에 제가 네 그루를 심었는데요. 분홍과 겹분홍, 흰색 이렇게 어, 세 가지 색을 네 그루를 심었습니다. 이제 잘라서 화분에 담으려고 합니다. 자르기 직전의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흰색입니다. 늦게 이렇게 피워줍니다. 이 아이는 미니 장미 노란색입니다. 봄에는 흰색으로 피었다가 살짝 연한 분홍으로 바뀌더니 지금 가을에는 노란색으로 이렇게 변했네요. 아우, 이 색깔도 정말 예쁩니다. 이 아이 이름은 크리스마스 로즈이죠. Double Red Spotted입니다. 아, 이 아이 궁금하셨죠? 저번에 제가 꽃대 올라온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었습니다. 음, 이 아이는 아, 보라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분홍이라고 해야 될까요? 보랏빛에 조금 가깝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색상 그대로의 색상이에요. 햇빛이 없으면은 색상이 보는 그대로의 색상이 잘 보인답니다. 음, 이 아이 굉장히 예쁘죠? 지금 이렇게 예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꽃송이가 새 송이가 피었습니다. 뒤에도 보면은 이렇게 꽃송이가 피었고요. 아, 이 아이는 또 꽃대가 맺혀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 아이. 아, 이렇게 꽃이 폭 쌓여져 있습니다. 토요일부터 여기도 체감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집니다. 온도를 보실 때는 최저 기온과 또 체감 기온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저는 체감 기온을 그대로의 기온이기 때문에 체감 기온을 잘 봅니다. 어, 이 아이는 어, 잎은 그대로 있을 거예요. 꽃은 또 어떻게 될지 토요일 지나고 나서 제가 영상을 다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꽃이 냉해를 입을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어, 이 아이는 겨울 동안 잎이 계속 푸르댕댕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로즈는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갓 이렇게 어, 태어난 연한 잎은 연두빛이지만은 진한 녹색으로 이렇게 변해서 겨울 동안 월동을 합니다. 노지 정원에 있는 아마릴리스 구근도 이제 화분에서 캐어서 보관하도록 합니다. 제가 아마릴리스 구근이 종류가 한 네 가지 정도 되는데요. 이 아이들을 전부 다 어제 캐어서 보관을 하였습니다. 어, 화분에 있던 이 아이 구근들이 굉장히 실한데요. 이 아이는 제가 이십일 년도 여름에 파종을 해서 키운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컸어요. 어, 새 아이가 되는데 어, 다른 아이들은 자구들도 굉장히 많이 달아주었더라고요. 자구들은 원래 좀 작았습니다. 옆에서 보면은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생깁니다. 이 아이들도 뿌리를 자르고 깔끔하게 정리해서 그늘에서 살짝 말립니다. 그리고 이제 신문지를 사서 아이스박스 안에 보관할 거예요. 작년에도 그렇게 보관하였더니 썩지 않고 굉장히 보관이 잘 되었습니다. 벌써 삼 년째 키웠는데요. 이 아이는 씨앗 교배종이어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아이입니다. 제가 씨앗 발아를 해서 삼 년째 키웠기 때문에 어, 내년에는 좀 꼭 꽃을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마릴리스 구근도 이렇게 씨앗으로 키울 수 있습니다. 꽃이 피고 난 후에 꽃봉에서 씨가 동그랗게 맺히는데요. 그 씨앗을 받아서 물에 잠시 침종시켜서 삭이 나면은 파종을 합니다. 저는 그렇게 하였습니다. 그렇게 하였더니 세 개가 발아가 되었네요. 세 개가 발아가 되어서 지금 이렇게 어, 키웠더니 이 정도의 크기로 변했습니다. 많이 키웠죠? 최저기온이 낮아짐에 따라 마음도 급해집니다. 캐지 않았던 또 칸나 구근도 캐어봅니다. 화분에 있던 망고 칸나 구근을 제가 지금 캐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지금 화분 두 개를 심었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캐었고요. 또 텃밭 올라가는 곳에 빨간 칸나와 망고 칸나 세 개를 전부 다 캐었습니다.
빨간 칸나 구근은 얼마나 크든지요. 아우, 정말로 컸습니다. 제가 영양을 너무 많이 주었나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종이컵 모양의 크기 정도로 컸습니다. 음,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여서 이 아이도 그늘에서 살짝 말린 후 신문지에 싸서 보관하도록 합니다. 아이스박스나 종이박스에 넣어서 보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항상 종이박스에 넣어서 보관을 하였어요. 이제 마당 정원에 있던 구근들을 전부 캐어서 보관하도록 합니다. 주말에는 날이 굉장히 추워진다고 합니다.
이것은 그대로 붙여서 보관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뿌리만 털고 그대로 붙여서 보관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어, 거의 다 냉해를 입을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은 서리를 맞지 않고 구근을 캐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도 바쁘고 마음도 조금 바빠집니다. 음, 이제 마당 정원에 있던 아시덴서라 구근만 캐면 전부 다 구근을 다 캘 것 같습니다. 지금 카라 구근을 캐고 있습니다. 노란색과 보라색깔 카라 구근을 지금 캐고 있습니다. 카라 구근도 잎이 지상부는 사라지고 없고요. 지금 구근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좀 늦어도 제가 카라 구근을 전부 다 캐었습니다. 이곳은 아마릴리스 구근과 카라 구근이 두 가지가 심어져 있었습니다. 이제 카라 구근을 전부 다 캐었습니다. 예쁜 꽃을 보여주었던 아마릴리스 빨간 색깔 구근입니다. 빨간 색깔 꽃 굉장히 예뻤었죠? 그리고 겹꽃 이렇게 전부 다 캐었습니다. 네 가지를 전부 다 캐서 지금 아침 햇살이 들었는데요. 그래도 살짝 좀 눅눅한 것을 없애기 위해서 햇빛을 살짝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 아이 카라 구근이죠. 카라 구근도 어, 여러 군데서 캔 것을 이렇게 어, 나누어서 보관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이 아이는 망고칸나입니다. 이제는 날씨가 본격적으로 추워질 겁니다. 겨울 월동 준비 잘 하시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